안녕하세요. 자폐 스펙트럼 아이를 키우시다 보면 아이가 지시를 잘 안 따르거나 가끔은 좀 힘든 행동을 보일 때 정말 마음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많이들 힘들어하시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요. 바로 이 지점에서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요. 아이 행동을 바꾸는 기술 이전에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부모님 자신의 마음 상태, 특히 마음 챙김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어요. 단순히 아이 행동 교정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요. 부모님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돌보는 것. 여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좋은 마음 갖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실제 아이 행동 변화로 이어진다는 연구들도 있다면서요?
네네, 구체적인 연구 결과들이 뒷받침하고 있죠. 그게 왜 효과적인지 오늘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선 그 마음 챙김 양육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자료들을 보니까 그냥 화를 꾹 참는 거랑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 네. 핵심을 보셨네요.
뭔가 순간에 머무르기, 판단 없이 바라보기 이런 표현들이 나오던데요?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순간에 아이랑 나한테 무슨 일이 있는지, 또 내 마음은 어떤지, 이걸 그냥 한 발짝 떨어져서 알아차리는 거예요.
아, 알아차린다.
네. 예를 들어 아이가 막 소리를 지를 때 속으로 아, 또 시작이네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죠.
네. 그 대신에 아, 아이가 지금 뭔가 불편한가 보구나. 내 마음은 지금 좀 당황스럽고 화가 나네. 이렇게요. 내 감정까지 포함해서요.
내 감정까지.
네, 그렇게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 알아차림이 있어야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확 반응하는 대신에 어떻게 할까 하고 좀 의식적인 선택을 할 여유가 생기는 거고요.
아하, 그러니까 내 감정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반응을 선택한다. 이게 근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연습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해야 하고요.
그런데 이런 접근이 실제로 아이를 행동의 변화를 가져온 연구 결과가 있다고요. 그게 궁금해요.
네, 있습니다. 그 Singh 박사팀의 2006년 연구가 대표적인데요. 물론 이제 참여자는 3명의 어머니로 소규모 연구이긴 했어요.
아, 세 분이요?
네, 네.
네.
그렇지만 12주 동안 이 마음챙김 양육 훈련을 집중적으로 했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를 판단 없이 보고 또 행동 이면에 있는 감정을 좀 읽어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중요한 게 부모님 자신의 감정 변화도 알아차리는 연습을 계속한 거죠.
그렇게 12주를요. 결과가 어땠나요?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아이들의 공격성이나 지시불이행 같은 그런 도전적인 행동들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오.
그리고 어머님들의 양육 만족도, 이게 훈련 전에는 한 25% 정도였는데 훈련 후에는 80% 이상으로 크게 올라갔습니다.
와, 25에서 80%요? 정말 큰 변화네요. 소규모 연구였다는 점을 감안해도요.
네, 그렇죠. 스트레스도 당연히 줄었고요. 부모님이 먼저 좀 차분해지고 안정적인 태도를 보이니까 그게 아이에게는 아, 여기 안전하구나 하는 신호로 전달된 거죠.
아, 그게 결국 아이 행동 변화로까지 이어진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마음 챙김 명상 이야기도 나오던데요. 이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걸까요?
마음 챙김 명상은요, 쉽게 말하면 마음 근력 운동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음 근력 운동이요?
네, 우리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아이 키우다 보면.
그렇죠. 매일 그렇죠.
네, 그때 감정적으로 그냥 확 휩쓸려서 소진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죠. 예를 들면 호흡이나 내 몸의 감각에 잠깐 주의를 기울이는 연습을 통해서요. 과거 후회나 미래 걱정에서 잠시 빠져나와서 지금 여기에 머무는 힘을 키우는 거예요.
아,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힘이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아이 행동 하나하나에 막 감정적으로 따라가기보다 조금 더 차분하게 상황을 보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좀 더 집중하게 도와주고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한다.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 식사 시간에 돌아다니는 행동, 이거 꼭 고쳐야 해, 이런 큰 목표 말고요.
네.
이번 밥 먹을 때는 돌아다니지 않도록 딱 1분만이라도 자리에 앉아있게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한번 말해봐야지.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거죠.
아, 훨씬 구체적이네요.
네, 여기서 이제 일관성이 정말 중요해져요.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은 특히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아, 맞아요. 일관성 중요하죠.
네, 그래서 감정적으로 막 화를 내거나 지쳐서 포기하는 대신에 같은 규칙, 예를 들어 밥은 앉아서 먹는 거야. 이 말을 꾸준히 반복적으로 그런데 차분하게 알려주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죠.
차분하게 꾸준히.
네, 처음엔 1분 앉는 거 성공하면 그 다음엔 2분 시도해보고 이렇게 점진적으로요. 마음 챙김은 바로 이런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 뭐랄까 내면의 힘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마음 챙김이 부모님의 감정 조절을 돕고 그게 일관된 지도로 이어지고 또 그 일관성이 아이에게 안정감을 줘서 결국 행동 변화까지 이끌어낸다. 이런 연결고리네요.
네, 정확합니다.
결국 아이 행동 자체만 어떻게 해보려고 하기보다 그 이전에 부모님 자신의 마음을 먼저 챙기는 쪽으로 초점이 옮겨가는 거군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핵심이죠.
부모의 그 안정된 마음이 아이를 위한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드는 열쇠다, 이렇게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점은요. 이렇게 부모님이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게 결코 이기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이 문제에 집중해야 하는데 내 마음 챙길 시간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연구들은 오히려 그 반대라는 걸 보여줘요. 부모님의 자기 돌봄과 마음 챙김이 아이의 문제 행동 감소, 그리고 더 긍정적인 관계 형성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아주 중요한 실천이라는 겁니다. 다른 연구들도 이런 효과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군요. 부모님을 위한 것이 결국 아이를 위한 것이 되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 핵심은 꽤 명확해 보입니다. 부모님이 먼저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또 잘 돌보면서 현재 순간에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것.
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아이에게 차분하고 일관된 태도를 보여주는 것. 이것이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어쩌면 가장 강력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단순히 어떤 특정 행동을 지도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요. 매 순간 깨어있는 알아차림을 조각씩 키워나가는 이 연습이 힘든 순간뿐만 아니라 그냥 평범한 일상의 모든 상호작용 속에서 아이와의 관계 자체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